할렐루야. 한번 고백합시다. 복음에 사로잡히면,
복음에 사로잡히면.
네, 복음에 사로잡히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얘기죠. 27절 앞장 27절 보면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얼마 동안 갇혀 있는 거예요? 27절 이태가 지난 후, 이태는 밑에는 뭐예요? 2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2년 동안 지금 구치소에 어찌 보면 잡혀 있는 거예요. 2년 동안. 자, 그래서 2년이 지나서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제 이어받았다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우리 뭐 소위 말해서 정치인들이 중요한 것은 뭡니까? 여론에 살고 여론에 죽는다 라는 그런 말이 있죠. 그래서 정치인들의 힘은 뭐 여론이다. 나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까지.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여론을 조작하기도 하고 여론을 선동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들이 동원이 되죠. 그래야만 이제 다음 선거 때 자기가 뽑힐 수 있으니까 어찌하든 여론을 힘입어서 살아가는 자들이 국회의원들이지 않습니까? 자, 어찌하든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즉 벨릭스를 이어서 베스도가 이제 총독이 되어서 이렇게 부임했는데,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리고는 어때요? 3일에 올라갔어. 그러니까 아직 여독이 채 풀리지도 않는 이런 상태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로마에서 이쪽까지 파송을 받아서 지금 그 총독 역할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3일 만에 예루살렘 올라갔다는 얘기는 굉장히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일에 대해서 충실한 그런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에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했어요. 예루살렘 올라가 보니까 여전히 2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바울을 다시 이렇게 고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었더라. 지금 가이사랴에 있는데 가이사랴에 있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데려옵시다. 이러면서 베스도 호의에 이렇게 부탁하는 것처럼, 당신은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좀 데려오시지요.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어떤 의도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3절 하반절을 보니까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었더라. 그러니까 베스도의 호의를 교묘하게 이용해가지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교묘한 그런 어떤 속내가 있었던 겁니다. 그랬더니 베스도가 말하기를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날 것을 말하고, 그럴 거 없어, 나 곧 갈 거야. 지금 말하기 이런 거야. 굳이 뭘 예루살렘 내려와, 나 곧 올라갈 거야. 곧 저 가이사랴로 내려갈 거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너희가 정 그런 생각이 있다면 나하고 같이 가, 이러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베스도가 예루살렘에서 한 열흘 정도 머물다가 다시 또 가이사랴로 내려갔습니다. 그럼 곧바로 이튿날에 내려가자마자 이튿날에 재판자리에 앉아서 사도 바울을 데려오라 그랬어요. 이처럼 이 베스도는 자기에게 부여한 그 임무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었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흔히 공무원들을 좀 이렇게 좋지 않게 평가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지부동이라고 말하잖아요. 뭔가 행정적인 처리 하나 부탁하려 치면 뭐 10일이 걸리고 20일이 걸리고 두 달이 걸리고 막 이런 경우가 예전에는 있었죠. 요즘에는 좀 더 빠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자기에게 어떤 일이 주어지면 그냥 시간아 가라, 시간아 가라, 이런 어떤 그런 태도들이 예전에 공무원들에게는 있었어요. 그렇지만 베스도도 어찌 보면 로마의 공무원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 자기에게 맡겨진 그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어때? 굉장히 발빠르게 맡겨진 임무를 수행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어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본받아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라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서 미루지 말고 잘 감당해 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결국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어떤 그 사람을 이렇게 죄인으로 몰아서 이 사람 잘못했어요. 그러면은 오늘날 법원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증거를 내보시오. 증거를 가져오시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흔히 우리가 증거가 없을 때 심증은 있는데 심증 가는데 물증이 없네, 이런 경우 있잖아요. 심증 가는데 물증이 없어.
분명히 그놈이 저놈이 범인인데 뭐가 없다고요? 증거가 없다는 얘기예요. 증거가 없어. 그래서 증거에 의해서 모든 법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경찰이나 검찰은 뭐 하는 거예요? 증거를 대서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졌습니다라고 고발하는 것이 검찰, 검사, 경찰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때요? 내 변호사하고 이제 검사하고 싸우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됐습니다. 탁 싸우는데, 근데 사도 바울은 스스로가 자신을 변호해야 돼. 변호사도 없어. 무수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고발하고 이런저런 거짓 증인들을 막 내세우는데, 근데 사도 바울은 어때요? 스스로가 자신을 변호해야 되는 그런 어떤 처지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여러 사건으로 고발하는데 뭐를 대지 못해? 증거는 대지 못한 겁니다. 증거를 못 대는 거죠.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그만큼 사도 바울은 뭐하고 있어요? 당당하게 나 잘못한 거 없다. 증거를 가져와봐 라고 말하죠. 세상 사람들도 처음엔 어때요? 일단은 잡아떼잖아요. 잡아떼고 나 잘못 없어. 나 잘못 없어. 그러다가 이제 증거가 하나씩 둘씩 나오면 그제서야 인정을 하죠. 이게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죄성 아니겠어요? 나 잘못한 거 없어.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미 복음에 사로잡혀 있었고 넌 복음에 따라 살아왔기 때문에 오늘 8절의 말씀이 진실인 거죠. 그래서 성전이나 유대인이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했더라. 율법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일반 생활적으로나 내가 잘못한 거 없다 라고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걸 봅니다. 그랬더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여러분, 아까 4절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4절에서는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날 것을 말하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야, 굳이 예루살렘까지 갈 것 없어. 나 곧 내려와. 곧 내려와. 이렇게 말했던 베스도가 8절 9절에서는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바울더러 야, 너 예루살렘에서 올라갈래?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라고요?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왜냐? 베스도 일종의 정치인이다 보니까 어때요? 유대인들에게 잘 보여야 나중에 로마에 돌아가가지고 자신에 대한 평가가 좋게 나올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자기 생각을 또 금세 바꾸는 그런 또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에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습니다. 내가 설령 무슨 불의를 행하여 죽을 죄를 졌다면 나 당당하게 죽겠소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그만큼 뭐예요? 자기 자신은 유대인들에게나 로마의 법에나 당당하고 떳떳하다라고 지금 자기 자신을 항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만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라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습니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그러니까 가이사께 상소하는 그 목적은 뭡니까? 결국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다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그런. 자, 우리 23장 11절 한번 볼까요? 23장 11절. <clears throat> 자, 그날 밤에 23장 11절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주님의 음성을 이미 듣고 있었고, 그리고 본인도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자기의 어떤 사역의 마침으로 마무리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비록 자기는 지금 어때요? 아직 미결수의 신분이지만 나 가이사 앞에 서겠어. 가이사는 시저라고 시저. 가이사 앞에 서겠어 라고 말합니다. 이 가이사 앞에 선다는 얘기는 내가 어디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로마까지 가겠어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니라. 그러니까 어디까지? 그래? 그럼 너 로마까지 가겠네? 예, 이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같이 읽어본 이 본문을 중심에서 우리가 말씀의 제목이 복음에 사로잡히면 그랬죠? 사도 바울이 사로잡힌 그 복음은 뭡니까? 15절, 24장 15절 아니겠어요? 15절 보니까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라. 그러니까 어때요? 이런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까 어떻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항상 담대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복음에 사로잡힌다면 전에 여러분들 삶도 어떻다요? 첫째, 따라합시다. 자신의 정체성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복음에 사로잡힌다면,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얘기죠. 고린도후서 4장 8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리 찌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생명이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기 위하여서 어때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왜? 내 안에 생명의 주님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이처럼 복음에 사로잡혔다는 얘기는 뭡니까? 내 안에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며 살아갈 때에 이 말이겠죠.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알고 있을 때에 우리는 어때요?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나 그리스도인, 나 하나님의 자녀, 나 천국 백성, 나 왕 같은 제사장이지 라는 그런 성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부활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부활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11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만약 내가 무슨 죽을 죄를 지었다면 나 당당히 죽겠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죽음이라는 것은 마귀도 사용하고 주님도 사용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때요? 그 죽음 앞에 우리를 두려움에 떨도록 하는 존재가 마귀죠. 그러니까 어때요? 마귀 유혹에 넘어간 자는 죽기가 두려워서 때로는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복음에 사로잡힌 자들은 어때요? 사단이 아무리 죽음을 무기 삼아서 위협한다 할지라도 그래? 까짓 뭐 죽지. 왜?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소망, 부활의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복음에 사로잡힌다면 첫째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당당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활의 소망에 대해서 우리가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또한 당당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따라합시다. 당당하며 담대하게 행동합니다. 그렇죠? 당당하며 담대하게 행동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때요? 내가 유대인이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복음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만큼 떳떳하고 바르게 살아왔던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잘못 살아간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에게 어때요? 손가락질을 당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어때요? 예수님을 믿는 전에 여러분들이 세상적으로도 윤리 도덕적으로도 떳떳하게 바르게 살아갈 때 오히려 세상 사람들 앞에 어때요? 더 당당하고 담대할 수가 있다. 설령 우리가 어떤 모진 일, 어려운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쌓이지 않고 매이지 않고 거꾸리 때림을 당하지 않는 그런 당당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22장부터 계속 22장, 23장, 24장, 오늘 25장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자기 자신을 지금 변호하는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죠. 유대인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변호해야 되겠고, 또는 어때요? 공회 앞에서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벨릭스 앞에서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또 다음 내일에 보면 어때? 아그립바 왕 앞에서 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로마에 가서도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변호하는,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을 다섯 번씩이나 이렇게 변호하는 그런 기회를 통해서 결국 어때요? 야, 저 사람은 뭐지? 예수 믿으면 저렇게 되는가 보다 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자기 자신을 통해서 드러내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이처럼 복음에 사로잡힌 자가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안에도 복음의 핵심, 복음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따라서 주님을 쫓아, 성령을 쫓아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당당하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따라 죽어도 다시 산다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어떤 역경 시련 상황 속에서도 나라는 존재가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길 원하는 하나님의 제자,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의 제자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